여보세요? 여보세요? 뚜밥아?
됐어, 오빠랑 안 해, 다시는. 차 갖고 노는 것도 아니고 그런 게 어딨어.
왜 드셨나요? 어, 알았어. 근데 술 많이 먹었다. 오빠 비정 켜줘. 야, 단판으로 하지 마. 3판 2선으로 하고.
오케이, 가자. 근데 방제는 왜 그렇게 해놨노?
뭐라 했는데요?
뚜밥아, 스타하자.
만만하니 깨비요.
요즘 가장 맛있는 밥으로 뚜밥을 약간 선택하고 있다.
뚜비두밥 밥 밥 밥 뚜비밥.
뚜비 좋. 으아!
앞뒤가 똑같은 뚜비밥. 아.
앞뒤 안 똑같거든? 오늘 이겨서 그 소리 다시 못하게 해줘.
이거 뭔지 알아요? 어떻게 몰라? 뚜밥이랑 통화해야지. 받겠지? 뚜밥아, 진짜 조만간에 너한테 질 것 같아서 나도 내일 연습해야 될 것 같아.
됐어, 오빠랑 안 해, 다시는. 나는 진심으로 하는데 오빠가 그렇게 장난치는 사람이 내가 뭐하니. 사람이랑 갖고 다니는 것도 아니고. 너 영덕잘 데려오면서 계속 다 모아가지고 나 괴롭혔잖아. 나는 그냥 어떻게든 이겨보려고 계속 돌려서 탱크를 존나 뽑아서 나가는데.
울고 있는 뚜박이한테 뭐라고 하지 마세요. 그 눈물 내일 돌릴 거니.
맛있는 밥을 부를 땐?
맛있는 밥 뚜비두밥. 아니, 난 뚜밥이가 되게 좋아한다고 해가지고 되게 준비한 겁니다. 뚜밥이한테 전화. <laughs> 집중. 뚜밥아.
어,
고생했어. 여보세요? 뚜밥아?
어,
저서 기분 나빴어?
아니야.
너가 되게 좋아한다 그래가지고.
아, 장난 그만 쳐. 아, 됐어, 오빠랑 안 해, 다시는. 끝낼 수 있는데 계속 안 끝내고.
아, 진짜? 아, 너 진짜 스타의 진심이구나.
내가 열심히 아니고.
아, 몰랐어. 다음엔. 근데 오늘도 진심으로 한 건?
뚜밥 그래도 나랑 다음 주에 보라 할 거지? 나 다음 주에 그 제주도 가는데 그 게스트 나올 거지?
제주도 안 가.
응?
제주도 안 가.
제주도 안 가?
어.
아, 그래도 뚜밥이 편 준비한 거 있는데 뚜밥아.
안 가. 내가 계속 게임 중간에 왜 울트라인데 왜 안 들고 오냐고.
내가 끝낼 수 있는지를 몰라. 내가 잘하는 사람이 아니니까. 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한 거였어. 오해야.
그걸 어떻게 최선을 다한 거야.
스타에는 확실한 게 없으니까 최선을 다한 거지 끝까지. 그게 너에 대한 예의라고 생각한 거고.
일부러 유닛도 계속 조금 조금씩만 보내고.
그거는 인구가 막혀서 그런 거고.
내가 오빠 스캔을 몇 번 찍었는데 오빠 앞마당에 울트라 있는 거 계속 봤어.
그러면 네가 나갔어.
그냥 너랑 장난치고 싶었다 해.
아, 뚜밥아.
응.
맞아.
그리고 나는 그냥 이제 더 이상 오빠랑 게임 안 하면 되는 거고.
왜 나랑 게임 왜 안 하는데?
오빠 같으면 하고 싶겠어?
근데 뚜밥아, 이거 내가 사과할게. 내가 대게 앞으로 10번 사줄게.
아, 연애나 해.
아, 뚜밥아, 나 블랙 좀 풀어주면 안 돼?
싫어, 오빠는 게임 안 해.
게임은 안 해도 되는데 블랙 풀어주면 안 돼?
알겠어.
진짜 뚜밥아, 내가 진짜 고마워. 또 풀어줬네. 뚜밥아, 내가 진짜 너한테 잘할게. 네 입장에서 느끼기에 내가 너무 오버한 것 같아. 미안해 뚜밥아. 다음부터는 그렇게 하지 않을게. 뚜밥아, 내가 오늘 너한테 보냈던 대게만큼 사줄게.
싫어, 벌써 내가 사망을 해.
40마리 보내줬어. 내가 사줄게. 우리 앞으로도 계속 방송하는 거야. 알았지?
어,
알았어. 뚜밥 오빠 지금 뚜밥이한테 갈까?
아니,
오케이. 나도 너무 피곤해서. 그럼 뚜밥아, 스타 연습 좀 하고.
어, 어, 미안해.
알았어 뚜밥아. 어, 나도 미안해 뚜밥아. 사랑해.
아니, 그건 좀.
쉬어. 너한테 야마토포 맞는 날, 나 그날로 스타 접는다. <laughs>